지난주 금요일 리플과 SEC 소송이 공식적으로 끝났는데 또 하나의 큰 결정이 나왔습니다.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프라이빗 투자자, 그러니까 기관이나 전문 투자자 대상으로 증권 판매를 허용했어요. 법원 판결에서 기관 판매는 증권이라고 봤는데 에스이씨가 허용을 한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이게 앞으로 리플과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이번 영상에서 이 부분을 처음부터 끝까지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리플 관련 이슈나 차트 분석은 소통방과 네이버 카페에 가장 먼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은 아래 댓글에 링크 올려두었고요. 소통방 입장이 껄끄러우신 분들은 네이버에 코인에 미친 사람들 검색하셔서 네이버 카페 가입하시고 등업하시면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내용들 모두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아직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잠깐 시간 내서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에 대한 소식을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에스이씨와 리플이 항소를 공동으로 기각해달라고 법원에 신청했었죠. 쉽게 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이 소송을 이어가지 않겠다는 합의죠. 이걸로 이천이십 년부터 이어져 온 긴 소송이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에스이씨가 리플과 관련해 추가로 한 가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리플이 프라이빗 투자자에게 증권을 판매할 수 있도록 허용한 겁니다. 여기서부터 헷갈리기 시작하죠. 왜냐면 법원이 예전에 기관 투자자에게 엑스알피를 판매한 걸 증권법 위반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스이씨가 그걸 다시 허용했다고 하니 투자자들이 이게 무슨 소리야 하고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우선 여기서 말하는 프라이빗 투자자가 뭔지 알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프라이빗 투자자는 미국 증권법상 인증 투자자라고 부르는 사람이나 기관을 뜻하는데 이 인증 투자자는 몇 가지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개인이라면 순자산이 백만 달러 이상이거나 최근 이 년간 연소득이 이십만 달러 이상이어야 하고, 기관이라면 펀드, 은행, 보험사, 연기금 같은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단체가 해당됩니다. 즉 아무나 참여할 수 있는 공개 판매가 아니라 자격이 되는 투자자끼리만 비공개로 거래하는 방식이에요. 이걸 사모라고 부릅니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식시장에서도 아이피오 전에 일부 대형 투자자들만 참여하는 pre-아이피오 라운드가 있죠. 그런 거래가 바로 프라이빗 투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뉴욕 남부지방법원은 리플 사건 일 심 판결에서 어떻게 판결을 내렸어요? 기관 투자자에게 엑스알피를 판매한 건 증권에 해당한다고 했고 증권법 위반이라고 판결을 내렸죠. 그리고 개인 투자자에게는 거래소를 통해 판 건 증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즉 개인은 괜찮은데 기관에게 판매한 건 위법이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후에도 에스이씨가 이 부분을 가지고 리플을 계속해서 압박해왔죠. 그런데 이번에 에스이씨가 허용한 건 아무 조건 없이 기관 판매를 해도 된다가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SEC 규정 D에 있는 사모 발행 면제 자격 복원입니다. 이 규정은 미국 증권법의 예외 규정 중 하나인데 앞에서 이야기했던 인증 투자자만 대상으로 하는 비공개 판매에 대해서는 등록 의무를 면제해줘요. 리플이 예전에 판결로 이 자격에 대한 제한을 받았었는데 이번에 그 제한을 에스이씨가 풀어준 겁니다.
이 제한이 풀리면 기관 자금 조달이 훨씬 쉬워집니다. 해당 규정이 적용되면 미국에서 인증 투자자, 즉 기관이나 전문 투자자 대상으로 자금을 받을 때 복잡한 SEC 등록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만큼 절차가 간단해지고 시간과 비용이 줄어듭니다. 제 생각엔 대놓고 밀어주는 그림은 보기 안 좋으니까 조건부로 풀어준 것처럼 보여요. 에스이씨가 조건부로 기관 판매에 대한 부분을 허용해줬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모든 문제가 끝난 건 아닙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벌금 문제가 남아있죠. 이번에 소송이 마무리됐지만 옛날에 위반했던 내용에 대한 벌금이나 합의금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규모가 크면 리플 입장에선 단기 재무의 부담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정치 환경 변화입니다. 지금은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에스이씨가 이런 결정을 내린 것 같은데 향후 정치권 내 입장 변화나 의회에서의 법안 처리 방향에 따라 규제 기조가 충분히 달라질 수 있겠죠. 특히 미국 내에서는 아직도 암호화폐에 찬성하는 세력과 반대하는 세력이 팽팽하기 때문에 정책이 갑작스럽게 바뀌는 상황을 항상 염두에 둬야 해요. 세 번째는 글로벌 규제 환경입니다. 지금 미국이 완화 기조로 가더라도 유럽이나 아시아 일부 국가는 여전히 증권 분류나 강력한 규제안을 준비 중이죠. 리플은 글로벌 사업 비중이 크기 때문에 한 나라의 규제 변화가 전체 사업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에 에스이씨가 조건부로 허용해준 게 리플한테 큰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벌금이나 정치 구도 그리고 글로벌 같은 변수들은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우리가 잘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내린 조건부 허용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죠. 에스이씨는 시장의 규제기관이기 때문에 모든 회사와 투자자에게 같은 기준을 적용해야 하고 특정 기업에게 특혜를 줘서는 안 되는 기관이에요. 리플이랑은 수년간 소송을 이어왔고 최근에 합의를 해서 끝냈는데 끝내자마자 에스이씨가 바로 조건부 면제를 허용해줬어요. 다른 기업들이 비슷한 상황에서 이런 혜택을 받지 못한 사례가 많기 때문에 형평성에 어긋나는 거 아니냐는 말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럴만도 한 게 에스이씨는 예전부터 리플을 강하게 제재하려 했던 움직임들을 많이 보여왔습니다. 그랬던 에스이씨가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조건부 허용을 했다는 점에서 정치적 고려나 시장 압력이 작용한 게 아니냐 하는 말들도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이번 결정에 대해 의견을 냈던 게 전 SEC 샌프란시스코 지부장 마크 피겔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에스이씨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고 규제 집행 절차와 내부 의사결정 구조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죠. 마크 파겔이 이번 조치에 대해서 무슨 말을 했냐면 전례가 없고 사실상 법치에 반한 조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불법이더라도 이걸 막을 뚜렷한 절차가 없고 이 문제에 대한 소송을 제기하려면 누군가 실질적인 피해를 입어야만 한다고 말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번에 내린 결정은 과거에도 없었던 이례적인 사례이고 법원 판결과는 반대되게 조건부 허용을 해줬기 때문에 법치주의 원칙에 맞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정확한 법안이라든지 규제가 없다 보니 현재 제도상 불법이라고 해도 당장 막을 방법이 없다는 거죠. 누군가 이걸 법적으로 문제 삼으려면 실제로 엑스알피를 사서 손해를 본 피해자여야만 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잘못됐다고 주장하는 것만으로는 이제 소송이 불가능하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마크 파겔은 이번 조치를 굉장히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논란이 많은 결정이 리플에게는 앞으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리플에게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기관이나 전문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길이 열렸으니 사업 확장에 활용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새로운 서비스나 인프라 투자, 알엘유에스디 같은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 확대, 전략적 인수합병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면도 있어요. 법원 판결과 상반된 결정이라는 점에서 에스이씨의 공정성과 중립성 논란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업들이 왜 리플만 예외냐고 반발할 가능성도 있겠죠. 이게 장기적으로는 규제 환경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번 결정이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결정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포인트를 보는 게 좋을까요? 이번 조치가 엑스알피 가격을 바로 끌어올릴 정도의 호재는 아닙니다. 하지만 리플의 자금 운용과 사업 확장 가능성이 커진 건 사실이에요. 에스이씨가 과거 강경한 태도에서 일정 부분 물러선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향후 다른 암호화폐 프로젝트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규제 적용에서 예외가 인정될 수 있다는 전례를 만들었다는 점이 중요해요. 정리를 해보자면 이번 이슈로 리플은 다시 기관을 대상으로 자금 조달을 할 수 있게 된 거고, 단기적으로는 리플에게 유리하지만 규제기관의 신뢰도와 형평성 논란을 동시에 불러올 수 있는 이슈입니다. 앞으로 비슷한 상황에 놓인 다른 기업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될지, 그리고 시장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차트 분석이나 구체적인 대응 구간은 소통방과 네이버 카페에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입장 가능한 링크 올려뒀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소통방 입장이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코인에 미친 사람들 검색하시면 매일매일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참여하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는 또 알찬 내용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